나머지 본체. 아, 제발. 아, 말도 안 돼. 아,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돼.
제 마음을 놓치지 않아요.
와, 이것도 안 되면 난 진짜 모르겠다. 와, 미안하다. 오만한 발언 하자마자 전설에서 혼나버린다.
멘탈 수련을 위해서 풀정글 듀오 할까요?
<laughs> 듀오를 어떻게 해요. 응? 아니, 내가 호종씨한테 뭐라는 것도 자나 떼고 내가 티어가 낮으니까 이게 티어가 높은 사람이 티어가 낮은 사람 거기에 맞춰서 해줘야 된다 뭐 그런 맥락으로 말한 거지. 그게 뭐 이호종씨 플레이가 틀렸겠습니까? 아닌가? 저번에 근데 큐베님이랑 하는 거 보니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근데 어쨌든 뭐 그니까 아무리 그래도 그게 이호종씨가 나랑 듀오할 그게 아닌데 무슨. 야, 근데 뭐 카드 다 뻔해가지고 요것만 좀 고민하면 되겠다. 얘랑 얘. 이건 좀 고민할 만한데. 아니 근데 4코가 너무 없긴 한데. 4코 다 없죠. 어? 이야, 잠깐만. 얘는 그 정도라고? 아, 근데 아니야. 얘도 난 얘도 좋은 것 같긴 해. 이거 전 거 왜 넵 걸렀냐고? 넵튠론? 그러니까 얘랑 넵튠론인데 얘가 좀 더 낫지 않나? 얘가 좀 더 그러니까 짜잘한 필드 더 잘 잡아줄 수도 있어가지고 뭐 약간 케바케긴 한데. 아, 넵튠론이랑 3코 기계였는데 왜 이거 골랐냐고? 이거 골라가지고 그랬어. 이거 해적검은 골랐는데 기계가 몇 개 없어가지고 기계 개수 좀 채우려고.
후회하게 해드리죠.
그러니까 좀 덱 가볍게 짜가지고 얘로 value 채워야 될 것 같아서 이거는 그래서 골랐어요.
법사 기계 그리고 꽤 괜찮은 것들 많아가지고 고를만 하다고 생각해서 고른 거긴 한데. 이거요? 이거 솔직히 아까 거보다 구린 것 같은데 오히려 이걸로 잘 이기면 더 웃길지도. 3 넵튠로는 필드는 셀 수 있는데 덱이 너무 정직해가지고 뭐라 그래야 되지? 그냥 한번 밀리면은 그냥 질 것 같아서 안 했어.
내 사전에 헛걸음은 없다. 내 사전에 헛걸음은 없다.
아씨,
기분각도 좋은데.
사기치네.
분위기를 빛내주겠다.
와우.
여기 무엇이 있었냐면
어? 아이씨. 아, 설렜잖아.
여왕님의 힘은 네가 이해할 수 없다.
몇 초라고? 몇 초라고?
아, 너무 설렜잖아.
실제가 형성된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씨, 깜짝이야, 씨. 아, 나 진짜. 또 참지 못할 뻔했어, 나. 아, 왜 죽어! <laughs> 아니, 씨. 이게 왜 죽어?
사라져!
아니, 어이가 없네.
사라지라고!
지켜봐.
아,
기분각도 좋은데.
진짜 정신 나가겠네. 아! 뭐해! 아니, 에임은 진짜 오지게 좋네, 와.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이건 죽을만 했다고요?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 물론 죽을만 했던 것도 맞긴 한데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
멈추시오. 안전하지 않소.
하하.
아, 정직하게 해야겠지. 기분은 나쁜데 어쩔 수 없어. 정직하게 해야지. 여기서 편법 부려서 막 돌아가려고 하지 마. 너 여기 11 가운데 놓고 여기다 놓은 거 맞아 이거?
뼈 군대여, 쓸어버려라.
발화 있나? 뭐 있지? <laughs>
이 죽음의 영역은 슬픔이 가득하다.
아쉽게 생겼다.
아, 진짜 어렵네. 씨. 미치네 진짜. 아니 그니까 이 필드가 이게 맞는지 아니면 그냥 73을 안전하게 잡고 36을 남기는 게 맞는지인데 개체수는 이게 무조건 좋긴 한데 법사라서 그러니까 이게 불기둥 이런 게 좀 무서워가지고 나도
써도 좋지만 치면 더 좋다고요.
뼈 군대여, 쓸어버려라.
무서워서 그런 거라 좀 어지럽네. 맞긴 해. 그러니까 나도 속공 같은 거 노려보고 한 거긴 한데 뭐 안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거고. 나머지 본체. 아 제발. 아 말도 안 돼. 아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돼. 누구는 본체 세대 때리던데 나는
아, 스칼로맨스 옛날 생각나네.
아 진짜 말도 안 돼 이거는. 아니 똑같은 거 세대를 본체를 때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거는. 뭐 어떻게 잘했어야 돼. 뭘 어떻게 해.
그땐 참 좋았지.
환장하겠네 진짜. 아니 진짜로 이거 본체 한 대는 때릴만 했잖아 인간적으로. 아니 어떻게 36 3마리가 죽어. 와. 지면 이것 때문에 지는 건데 아무리 봐도.
위험천만한 항해에 나설 것.
개웃기네.
누구도 내 사냥개를 피할 순 없지.
저거 53 버리냐고요? 선택지를 강요한 거였죠. 33 잡을래 53 잡을래 이거였는데 해버렸네.
난 끝없는 파도에 휩쓸리게 돼. 나약한 새우 같으니, 나약한 새우 같으니.
둘 다 잡아버렸네. 33 잡을래 53 잡을래 였는데 둘 다 잡아버리면 또 할 말이 없.
딱 좋다.
어? 못 잡으면?
나약한 새우 같으니, 나약한 새우 같으니.
안전하지, 친.
아니 그니까 킬각 나오면 킬각 볼라 그랬는데 킬각 안 나오면 이렇게 하면 돼. 얘까지 깔면은 자리 없으면은 이거 손 못 나가니까 영능으로 이건 잡을 거 아니야. 딱 요 정도만 합시다.
네 역병은 내 고통에 미치지 못해.
그러니까 나도 양조사로 손 올려가지고 킬각 나오냐 계산해본 건데 킬각이 안 나왔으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도전을 받아줘.
길거리는 위험합니다.
아, 니가 뚫어. 몰라, 니가 뚫어. 팔 3개면 세대 치나요? 네. 아깝다. 힐토였으면 맛있었는데. 얘가 힐토였어야 되는데 서순이. 와, 진짜 개잘하네. 찍는 거 뭐임? 포기한 거야? 포기해버린 거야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모든 생명은 끝내야 한다.
포기해버린 거는 뭐. 거기 광역기가 없나봐요. 광역기가 있어서 오른쪽 드로우라도 노려봤겠지만.
조심해.
어, 뭐야?
후회하게 해드리죠.
어? 송출컴은 2시 21분인데 여기 2시 22분이네. 뭐지? 신기하네. 아니 나 여기 게임컴 2시 22분 떠있길래 시계 보셈 하고 딱 오른쪽을 봤는데 왜 얘만 2시 22분이 빨리 돼 있냐? 뭐지?
죽음이 필요해? 나도 필요해.
신기하네.
뚜루뚜뚜.
나는 아미티스님께 선택받았다.
자, 영능 쓸래 말래. 가불기 걸어버리기. 당신은 영능을 쓰시겠습니까? 안 쓰시겠습니까? 영능을 쓰고 싶죠? 1, 2를 잡아야 될 것 같잖아. 폭염 없잖아. 아, 영능을 썼어요.
안전하지.
슉. 진짜 이런 플레이하니까 투기장 같긴 하다. 딱 여기까지는 되게 옛날 투기장 느낌이야. 와, 진짜 투기장 같은데? 와, 대박. 미쳤다, 미쳤어. 이야, 와, 뭔데? 아니, 이거 너무, 상대 너무 정리하는데.
길거리는 위험합니다.
발굴 없어져서 좀 호감인 것 같아요. 동의합니다. 근데 차라리 발굴 있고 직업 한 개씩 하는 게 더 나았던 것 같기도 하고.
허리를 잡으러 떠나볼까?
나는 오히려 그쪽이 좀 더 낫긴 했는데. 아니, 여기서 몰려오는 추억이 나왔어야지. 아, 이건 서운한데. 허접 맞아 그래. 허접 맞아. 나도 알아. 아, 근데 진짜 요즘 투기장을 아예 그냥 감을 못 잡겠어. 뭔가 너무 있는 대로 카드를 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근데 있는 대로 카드 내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내 사전에 헛걸음은 없다. 내 사전에 헛걸음은 없다.
뚜루두두. 어? 뭐야? 오, 뭐야? 뭐지? 방금 방송 끊겼는데? 뭐야, 뭐야, 뭐야? 화질 개선이요? 화질 개선이 왜 돼? 뭐가 있어? 아, bitrate 상향한다 그랬어요? 어, 그래? 화면 나아졌어? 갑자기 그 사이에? 진짜예요? 우리도 아는데 왜 스트리머가 모르나요?
어디 말을 해줬나? 안 읽은 메시지가 있어요. 여기엔 없는데? 뭐 어디 공지가 올라왔나? 근데 진짜 몰랐던 거임. 모공이 보여요. 보일 수가 없는 <laughs> 게임인데 어떻게 보이는 거야?
여왕님의 힘은 네가 이해할 수 없다.
아니 나는 3080 Ti로 핫사하는데 뭐가 그렇게 나빴어? 어? 맨날 그냥 너네만 지금 저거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증상이 심각할 거야.
뜨뜨뜨 뜨르뜨 11? 아! 아 애매하네. 어? 좋았다. 힐 좋았다.
닭을 박살낸다.
이러고 뭐 잡나요? 어허. 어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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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넌 끝없는 파도에 휩쓸리게 될 나약한 새우 같으니.
아, 너무하나, 어떡해. 왜 나만? 왜 나만? 왜 나만? 하나만 더 박자. 아니.
매혹적인 내 메뉴.
하나만 있으면
이거 내 거다. 오, 이것도 내 거다.
마셔라 마셔. 부어라 부어. 받아라 받아. 으아! 속공 또 안 나와. 맨날 안 나와. 나만은 없어.
찬란한 빛에 몸을 담가라.
속공은 어디로 갔나요? 저도 궁금합니다. 도발 대신 속공이 나왔더라면 정말 좋지 않았을까요?
침수나 잠수나 다 똑같다. 침수나 잠수나 다 똑같다.
그만해 이 새끼야. 그만! <laughs>
빨리 선택해야 해.
죽음이 필요해? 나도 필요해.
아, 천토 킬각 딱. 아깝다. 아, 몰라. 아, 이거 딱 천토 나온 다음에 딱 5뎀 넣고, 4뎀 딱 버프 받았으면 킬각이잖아 지금. 그래, 쫄리면 정리하는 거야. 원래 쫄리는 사람이 정리하게 돼 있어. 진짜 생각이 하스 프로냐고요? 아니 근데 방금은 킬각 볼만했잖아. 4분의 1에 2분의 1이었으면 8분의 1 킬각 정도면 볼만한데? 아니 뭐 라그 킬각도 보는 세상인데 8분의 1 킬각 정도 볼만하지.
빨리 선택해야 해.
아, 결국 서순이 돼버리나요. 받아라 받아. 여기서 킬각 잡으면 돼. 여기서 킬각 잡아.
킬각! 제발! 공허경전 다음에 썼으면 킬각이었겠다.
카드가 너무 많아.
물을 흐려보자고.
뭐 골랐는데, 뭐 골랐는데, 뭐 골랐는데.
발버둥은 치면 질수록 좋지.
던님 오전에 0던 돌아보니까 난이도가 1던이랑 별 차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던님이 소풍님 힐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아하. 이거랑 이걸 해야 되냐? 아니면 이거 하고 이거 보험을 들어야 되냐? 아니야, 끝낼 생각해.
여기 무엇이 있었냐면
오. 아, 나쁘진 않은데 이게. 아, 근데 그 어떻게 막 베스트였냐 그러면.
근데 게임은 오딜 없어서 질 것 같아요.
<laughs> 진짜로. 아, 이게 안 돼? 이걸 못해? 으, 나 다음 턴 믿는다. 다음 턴 이거 킬각이잖아. 나 믿어.
카드가 거의 없어. 이런 보물은 해적답지 않아.
다음 턴 주문 나가 킬각이다. 오른쪽에서 나온 대량 생산으로 주문 나. 아이!
보물은 이래야지.
얼었어도 일단 사사라서 내야 돼. <laughs> 방어도가 씨. 아, 일단 사육사.
얼어라, 부서져라.
아,
다 터뜨리기만 하면 돼.
오늘 왜 이렇게 구질구질한가요? 아니 게임이 그렇게 가는데 이게 제 잘못은 아니잖아요. 그럼 여기서 다 포기하고 던져? 진짜 억울하다 억울해. 아, 억울하다 억울해. 불기둥! 아까 좀 나오지. 아, 이거 아까 좀 나오지. 잠깐만.
아, 표범을 어디에 뒀더라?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못 참겠다. 으아, 못 참겠다.
In this dream forever. Just in this dream forever. Just forever. Just in this dream forever.